자, 이번엔 2.3 해보겠습니다. 자, 2.3은 이제 요 극한 법칙들을 이용하여 limit를 계산하는 걸 보겠습니다. 그래서 맨 먼저 중요한 게 이제 극한 공식, 극한 성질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법칙들. 자, 그래서 맨 처음에 자, 일단 가정할 것이 x가 a로 갈 때 fx의 극한이 L이라 치고요. X가 a로 갈 때 gx의 극한이 m이라고 하겠습니다. 즉 이제 f와 g가 수렴할 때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c는 상수 constant입니다. 그래서 수렴하는 두 함수 x가 a로 갈 때 수렴하는 두 함수 fg에 대해서 다음이 성립합니다. 첫 번째, x가 a로 갈 때 fx 더하기 gx, 즉 합의 극한은 limit가 각각 들어가죠. 그래서 극한의 합이 되겠습니다. 각각의 극한의 합이 됩니다. 두 번째, 차의 극한은 극한의 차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x가 a로 갈 때 상수배가 있죠. 그죠? 상수배의 극한은 c가 바깥으로 튀어나오죠. 그래서 c 곱하기 f의 극한, 즉 상수배의 극한은 극한의 상수배가 되겠습니다. 네 번째, x가 a로 갈 때 요 fx와 gx의 곱의 극한이죠. 곱의 극한은 각각의 극한의 곱으로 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x가 a로 갈 때 요 몫의 극한, 나누기의 극한이죠. 그죠? 나누기의 극한은 각각 극한의 나누기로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려면 당연히 요 m이 0이 되면 안 되겠죠. 예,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x가 a로 갈 때 이번에 거듭제곱일 때 보겠습니다. 거듭제곱의 극한은 어떻게 되느냐? 거듭제곱의 극한은 요거는 극한의 거듭제곱이 되겠습니다. 물론 요때 요 n은 자연수를 뜻합니다. 자연수. 요 n에 요 짝대기 하나 더 들어간 거 있죠, 그죠? 예, 요거는 이제 자연수 집합.
예, 자연수의 집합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 자, 그 다음 x가 a로 갈 때 어떤 상수의 극한은 어떻게 되냐? X가 a로 갈 때 상수는 변하지 않죠. 그죠? 가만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서 극한도 c 그대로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x가 a로 갈 때 x의 극한, x가 a로 가면 당연히 x는 a로 가죠. 그죠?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x가 a로 갈 때 x의 n승은 어디로 가느냐? 요거는 이제 앞에서 봤던 6번 봤죠. 그죠? 극한의 거듭제곱의 극한은 극한의 거듭제곱이죠. 그래서 x의 극한은 a였죠. 그죠? 그래서 극한의 거듭제곱 이렇게 바로 되죠. 그죠? 예. 당연히 요때 n은 자연수입니다. 그 다음에 10번 이번에 거듭제곱을 했던 것처럼 그러면 n제곱근에 대해서는 어떻게 되느냐? n제곱근의 극한은 극한의 n제곱, x의 극한 a죠. 그죠? 예. 그래서 이렇게 거듭제곱근도 limit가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예. 이때 당연히 n도 거듭제곱 자연수겠죠. 그죠? 그리고 따로 뭐 적진 않겠지만 n이 홀수일 때는 뭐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는데 n이 짝수일 때는 a가 음수가 되면 안 되죠. 그죠? 음수의 짝수 제곱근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경우는 제외하고 생각하겠습니다. 그래서 정의가 되는 케이스 안에서는 이게 성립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조금 더 일반적으로 확장을 하면은 어떤 함수의 n제곱근의 극한은 마찬가지로 극한의 n제곱근이 되겠습니다. 요것 또한 마찬가지로 예, 요 n이 짝수냐 홀수냐에 따라서, 물론 n이 홀수일 때는 정의가 되죠. 근데 n이 짝수일 때는 이게 정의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죠? fx나 l의 부호에 따라서. 그래서 정의가 되는 경우에 한해서는 이게 성립하겠습니다. 그래서 example 2번을 보면 뭐 여러분들 더 잘 너무 쉬운 문제죠. 그죠? X가 5로 가고 2x 제곱 빼기 3x 더하기 4, 뭐 예를 들어서 이런 문제가 있다고 보겠습니다. 이런 문제를 풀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요거는 보면 방금 봤던 극한 공식으로 보면, 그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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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의 극한이죠. 합의 극한은 극한의 합으로 표현돼야죠. 그죠? 2x 제곱 limit 3x 더하기 limit 4, 이렇게 합 또는 차의 극한은 각각의 극한으로 표현되죠. 그죠? 극한의 합 또는 차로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수면은 앞으로 아까 튀어나올 수 있었죠. limit x제곱 빼기 X. 아까 상수의 극한은 그대로 맞지. 그럼 x제곱의 극한은 아까 봤듯이 limit x 아까 제곱이었고 x가 a로, x가 5로 가죠, 그죠? 그럼 3 곱하기 5 더하기 4. 요거는 2 곱하기 요거는 5의 제곱 빼기 15 더하기 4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예, 50에서 11을 빼네요, 그죠? 그래서 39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극한의 원리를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 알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사실 이런 과정 없이 바로 여기서 여기까지 바로 가죠. 한 번에. 예, 아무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 다 알고 있는 거죠. 다 알고 있는 거 한번 우리가 확인을 해본 겁니다. 예. 이런 원리로 하면 여기 어떤 다항식이 오더라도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이렇게 했을 때 결론적으로 뭡니까? 그냥 결국 요 5를 대입하는 거랑 같은 이치죠. 그죠? 예. 그래서 어떤 다항식이 와도 5를 대입하면 되겠다. 우리가 이런 사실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b에 대해서도 x가 마이너스 2로 갈 때 x3승 더하기 2x제곱 빼기 1에 5 빼기 3x 요거의 극한을 구해라. 아까 나누기의 극한은 각각의 극한으로 표현한다 했죠. 그죠? 이렇게 x3승 더하기 2x제곱 더하기 1 limit 5 빼기 3x. 이것도 마찬가지로 위엔 다항식이니까 다항식의 극한은 이제 우리가 앞에서 설명했던 대로 예, 원래 사실들은 정확하게는 이렇게 각각 따로 들어가야 되겠죠. 그죠? 2 앞으로 튀어나오고 x제곱 빼기 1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되겠죠. 그죠? 예. 이런 식으로 하고 정리를 하면은, 그죠? 예. 정리를 하면은 여기는 1, 마이너스 2로 가니까 예, 마이너스 8, 저 마이너스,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2로 가니까 더하기 8 빼기 1 5, 저기는 마이너스 2로 가니까 6 이렇게 해서 예, 마이너스 11분의 1 뭐 이렇게 나오죠. 그죠? 예. 여기서 보면 알겠지만 이제 유리함수꼴도 그냥 마이너스 이렇게 대입해가지고 풀면 바로 이렇게 나오죠. 그죠? 이렇게 바로 내려옵니다. 요 과정 필요 없이. 그죠? 예, 예. 여러분들 이제 원리를 알죠. 그죠? 그래서 방금 봤던 example 2번의 A와 B에 의해서 우리는 이제 이런 사실을 알 수가 있죠. 만약에 어떤 F가 다항함수이거나 또는 유리함수일 때, 이럴 때, 그리고 요 A가 이게 이제 F의 도메인이라는 뜻입니다. F의 도메인에 들어간 어떤 원소 A에 대해서 항상 x가 a로 갈 때 fx의 극한을 구하려면 아까 A, 요 앞에 example A, B에서 그냥 대입만 해도 됐죠. 그죠? 이렇게 바로 A를 그냥 대입만 해도 되겠다. 그래서 극한 계산이 아주 쉬워지죠. 그죠? 예. 요것도 우리가 즉 다시 말해서 이제 다항함수와 유리함수의 극한 계산은 아까 맨 처음에 봤던 극한 공식들에 의해서 쉽게 우리가 유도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Example 3번 보겠습니다. X가 1로 갈 때 x 빼기 1, x제곱 빼기 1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 1로 넣으면 여기 1로 가죠. 0으로 가죠. 여기도 0으로 가죠. 여기 0분의 0꼴이 나옵니다. 0분의 0꼴은 네, 그런 숫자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거는 바로 이렇게 풀면 안 되고요. 식의 변형을 취해야 됩니다. 1로 갈 때 x 빼기 1, x제곱 빼기 1은 x 빼기 1과 x 플러스 1 이렇게 되죠. X가 1로 갈 때 x가 1이 아니기 때문에 x 빼기 1은 0이 안 되죠. 그죠? 얘도 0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0이 아닌 숫자니까 이렇게 약분이 되죠. 그죠? 약분이 되니까 이거는 x 플러스 1이고요. X가 1로 갈 때. 그럼 요거의 극한은 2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구할 수 있죠. 그죠? 네. 자, example 4번 보겠습니다. Gx는 x 플러스 1, x가 1이 아닐 때, 그리고 x가 1일 때는 파이라고 정의합니다. 요랬을 때 x가 1로 갈 때 gx의 극한을 묻는 문제죠. 자, x가 1로 가잖아요. 그죠? X가 1로 갈 때 x가 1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X가 1이 아닐 때는 gx는 x 플러스 1이랑 같다고 하죠. 그래서 gx 자리에 x 플러스 1을 넣어도 아무 상관없죠. X가 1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이 상태에서 x가 1로 갈 때 우리는 다항함수의 극한은 대입하면 된다 했죠. 그래서 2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example 5번, 6번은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풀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고등학교에서 많이 해봤죠. 그래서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 다 잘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겠습니다. 그 다음에 example 7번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example 7번은 이제 우리가 어떤 함수의 극한을 얘기할 때 좌극한, 우극한이 같으면 예, 수렴한다고 했죠. 그게 필요 충분 조건이 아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이용하는 거죠. X가 제로로 갈 때 절대값 x가 무엇이냐 이런 문제입니다. 자, 요걸 풀기 위해서 첫 번째. 자, 요거 아까 좌극한 우극한 개념 어떻게 쓰냐면 제로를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에 함수의 꼴이 다르게 생겼을 때 쓰는 거죠. 절대값 x는 제로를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이 다르죠. 왜냐하면 절대값 x는 x가 0 이상일 때는 x고요. X가 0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x잖아요. 그죠? 예. 이런 형태를 띠기 때문에 예. x를 기준, 0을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 형태가 다르게 생겼습니다. 요럴 때 이제 좌극한 우극한 개념을 쓰는 거죠. 그래서 우극한 개념을 먼저 보겠습니다. 자, 우극한을 보면 x가 0보다 크기 때문에 x가 0보다 클 때는 절대값 x는 x랑 같고요. 그러면 이제 요거는 다항식이죠. X가 0으로 갈 때 x는 0으로 가는 거죠. 두 번째, x가 0 마이너스로 갈 때 절대값 x의 극한을 구해보자. X가 0 마이너스, 그러니까 0보다 작은 쪽입니다. X가 0보다 작기 때문에 절대값 x는 마이너스 x가 되죠. 요거의 극한은 당연히 마이너스 제로에서 제로 되겠습니다. 같습니다. 그죠? 예. 1번, 2번에 의해서 좌극한 우극한이 같기 때문에 x가 제로로 갈 때 요거의 극한은 내랑 같은 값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example 8번 볼 건데 이것도 비슷합니다. 이번에는 문제가 조금 다르죠. X가 제로로 갈 때 x분의 절대값 x, 이게 어디로 가느냐 이걸 묻죠. 이것도 똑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절대값 x가 있으니까 제로를 기준 다르게 생겼겠죠. 우극한부터 보면 이건 x분의 절대값 x, 요거를 계산해 보면 x가 0보다 크죠. 0보다 크기 때문에 절대값 x는 x랑 같습니다. 즉 이거는 1이죠. 그죠? 1 나옵니다. 두 번째, x가 0 마이너스로 가볼까요? 그러면 x분의 절대값 x의 극한을 구해보면 x가 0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x 0보다 작죠. 그죠? 0보다 작으니까 절대값 x는 마이너스 x랑 같습니다. 그럼 요거는 xx 약분하면 마이너스 1만 남죠. 그래서 마이너스 1의 극한은 마이너스 1. 그래서 요 1과 마이너스 1 다릅니다. 그죠? 예, 다릅니다. 그래서 요 1과 요 2번의 사실에 의해서 당연히 x가 제로로 갈 때 요거는 없죠. 그죠? 좌극한 우극한이 다르기 때문에 극한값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 x분의 절대값 x가 x가 0으로 갈 때의 극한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 example 9번을 볼 텐데요. Fx가 이렇게 생겼을 때 x 빼기 4, x가 4보다 클 때요. X가 4보다 작을 때는 8 빼기 2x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랬을 때 x가 4로 갈 때 요 fx의 극한이 무엇이냐 이런 문제죠. 그죠? 네, 이런 문제. 이것도 똑같죠. 4를 기준으로 봤을 때 그래프 형태가 다릅니다. 그럼 요거는 당연히 좌극한 우극한 나눠서 생각해야겠죠. 그래서 x가 우극한으로 갔을 때 fx의 극한을 한번 볼까요? 그러면은 우극한이니까 x는 4보다 크다는 뜻이죠. X가 4보다 그러면 x가 4보다 클 때는 fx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fx 자리에 x 빼기 4라고 쓸 수 있죠. 그러면 요거는 아까 루트에 있으면 루트 안에 극한을 바로 구해줘도 된다겠습니다. 그죠? 예, 루트 안에 극한을 구해주니까 제로 나오네요. 그죠? 이렇게 제로 나옵니다. 두 번째 4-fx. 자, 좌극한 보겠습니다. X가 4보다 작을 때, x가 4보다 작을 때 fx는 8 빼기 2x라고 합니다. 이렇게 됐죠. 그럼 요거는 다항식이죠. 그죠? 다항식에 그냥 대입하면 됩니다. x에 4 대입하니까 제로 같습니다. 그래서 1번과 2번에 의해서 예, x가 4로 갈 때 fx의 극한은 제로가 되겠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자, 이번엔 어떤 함수를 정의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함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함수는 is 이렇게 불립니다. The greatest integer function이라고 부릅니다. 그죠? 최대 정수 함수라고 부르죠. 그죠? 예. 자, 정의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요거에 대한 정의는 자, maximum, 어떤 maximum? n, 어떤 n? 정수 n, 정수 n인데 n이 x보다 작거나 같은, 즉 어떤 x의 greatest integer function은 x보다 작거나 같은 그런 정수들 중에서 가장 큰 값이죠. x보다 작거나 같은 정수들 중에 가장 큰 값. 네, 여러분들이 고등학교에서 봤던 그 가우스 함수 바로 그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 요거를 기호로 뭐 이렇게도 표현하죠. 그죠? 이렇게. 수학에서는 가끔씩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뭐 floor function이라고 부르는데 네, 뭐 그거는 까지는 알 필요 없고 여러분들은 이제 뭐 사실 이렇게 쓰는 거 귀찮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이렇게 써도 뭐 큰 무리는 없습니다. 이 책에서 이렇게 그냥 하니까 이 책에서 아마 이렇게 계속 다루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착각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example 10번 문제가 이제 요 가우스 함수를 이용하는 건데요. 그럼 요거의 극한을 구하라 이거죠. 그죠? 예. 뭐 사실 여러분들 요거 그래프를 고등학교 때 그려봐서 알겠지만 계단 형태가 나옵니다. 그래서 정수를 단위로 이렇게 점프를 하죠. 그죠? 그래서 3을 기준으로 분명히 좌극한 우극한 다를 텐데 우리는 일단 3에서의 좌극한 우극한 개념을 한번 보겠습니다. 볼 텐데 사실 우리는 극한 개념이잖아요. x가 3으로 가까이 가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우극한부터 볼 건데 우극한을 볼 건데 3으로 가까이 가죠. 그죠? 3보다 크면서 3으로 가까이 가기 때문에 x는 3점 얼마 뭐 이런 굉장히 3에 가까운 수죠. 그래서 4보다 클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단 x가 3과 4 사이에 있다고 치고 x가 우극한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극한. 그러면 x가 3과 4 사이에 있기 때문에 가우스 x 값은 3과 4 사이에 있는 수보다 작으면서 가장 큰 정수는 3이죠. 그죠? 그럼 이건 정수니까, 아, 상수니까 극한은 3 이렇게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이제 우극한을 이제 좌극한을 볼 겁니다. 3보다 작은 쪽을 볼 거니까 3보다 작지만 3에 가까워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2와 3 사이에 있는 x만 고려하겠습니다. 3의 좌극한.
그러면 3보다 약간 작기 때문에 그거보다 작은 최대 정수는 당연히 2가 되죠. 그죠? 2와 3 사이에 있는 수는. 예. 그래서 요거의 극한 2가 된다. 자, 얘랑 얘랑 다르죠. 그죠? 다릅니다. 다르기 때문에 얘도 똑같이 1번과 요 2번에 의해서 x가 3으로 갈 때 x의 가우스 함수 값은 뭐야, 이거 존재하지 않죠. 그죠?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다음은 극한의 부등호와 관련된 성질을 한번 보겠습니다. 대소관계에 관련된 성질인데요. Fx와 gx가 이렇게 있으면 있습니다. 물론 이제 x는 요 a 근처에서 g가 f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리고 만약에 요 fx의 limit a로 갈 때 limit가, 그리고 x가 a로 갈 때 gx의 limit가 존재할 때, 그러니까 수렴한다는 뜻이죠. 그죠? 예. 수렴하면 그러면은 어떤 결론이 나오냐면 x가 a로 갈 때 fx의 극한이랑 x가 a로 갈 때 gx의 극한이랑 이쪽이 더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만약 여기 equal이 없을 때 여기도 equal도 없을까요? 그건 아니죠. 그죠? 완전 G가 F보다 같지 않고 완전히 크더라도 같아질 수는 있습니다. 예, 극한에서는. 예. 어쨌든 여기는 있든 없든 여기는 무조건 equal이 들어갑니다. 자, 두 번째. 요거는 이름 있는 theorem이죠. Squeeze theorem입니다. Squeeze theorem이라고 합니다. 요 squeeze theorem이 뭐냐? 보면은 요 fx가 있고요. 요것보다 gx가 더 크거나 같습니다. 요것보다 hx가 더 크거나 같습니다. 요것도 물론 x가 near x, 요 x, 요 a 근처에서만 생각합니다. 예, 요것도 위에도 마찬가지로 a 근처에서만 생각하면 되죠. 그죠? 예. A보다 한참 큰 데서는, 한참 작은 데서는 뭐 대소관계가 F가 더 크든 아무 관계 없죠. 그죠? A 근처에서만 보면 됩니다. 이것도 A 근처에서만 봤을 때, 예. 요걸 하면서 양쪽에 있는 F와 H 있죠. 각각의 극한을 보는 거야. 요거의 극한을 구해보니까 요게 L이죠. 그리고 X가 A로 갈 때 요 HX의 극한을 구해보니까 얘도 L이다. 그러면 요 가운데 있는 요 놈은 당연히 GX의 극한은 어떻게 되겠죠? L이 되겠다. 작은 쪽도 L로 수렴하고 큰 쪽도 L로 수렴하니까 중간에 끼어 있으니까 끼어 있는 애도 L로 수렴하겠죠. 요게 squeeze theorem. 여러분들 고등학교에서 봤던 샌드위치 정리라고 불리죠. 그죠? 예, 그대로 같은 겁니다. 그래서 이 squeeze theorem 이용해서 다음과 같은 극한의 문제도 풀 수가 있습니다.
x가 제로로 갈 때 x제곱에 sin x분의 1, 요거의 극한을 구해보아라 이거죠. 사실 이런 거 같은 거는 뭐 그래프를 그려봐도 쉽지가 않죠. 그래프 그리는 것도 쉽지가 않은데 뭐 극한을 어떻게 구하겠나 이거죠. 이런 거를 보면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sin x분의 1은 어쨌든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다. 그죠? 이렇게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변에 x제곱을 곱하, x제곱이니까 0 이상의 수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죠. 그러면 마이너스 x제곱, x가 제로로 갈 때 얘는 제로 가죠. 그죠? x제곱도 제로로 갑니다. 그래서 요 낀 게 있는 애들 마찬가지로 제로로 가게 돼 있습니다. 예, 이렇게 스퀴즈 실험을 이용한 극한 문제도 우리가 풀어봤습니다.